오늘의 성경 말씀은 요한복음 8장 12절부터 19절까지입니다. 예수께서 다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나는 세상의 빛입니다. 나를 따르는 사람은 어둠 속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을 것입니다. 바리새파 사람들이 예수께 말하였다. 당신이 스스로 자신에 대하여 증언하니 당신의 증언은 참되지 못하오. 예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셨다. 비록 내가 나 자신에 대하여 증언할지라도 내 증언은 참됩니다. 나는 내가 어디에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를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대들은 내가 어디에서 왔는지도 모르고 어디로 가는지도 모릅니다. 그대들은 사람이 정한 기준을 따라 심판합니다. 나는 아무도 심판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내가 심판하면 내 심판은 참됩니다. 그것은 내가 혼자 있는 것이 아니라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대들의 율법에도 기록하기를 두 사람이 증언하면 참되다 하였습니다. 내가 나 자신에 대하여 증언하는 사람이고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도 나에 대하여 증언하여 주십니다. 그러자 그들은 예수께 물었다. 당신의 아버지가 어디에 계십니까? 예수께서 대답하셨다. 그대들은 나도 모르고 나의 아버지도 모릅니다. 그대들이 나를 알았더라면 나의 아버지도 알았을 것입니다. 아멘.
지난주일에는 모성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다시 반복할 생각은 없지만 어쨌든 모성이라는 것이 우리는 지금 거의 그 산업혁명 이후에 근대에 들어와서 서구 사회에서 모성을 어떻게 생각했느냐, 어떻게 정의하고 어떤 기능을 거기에 부여했느냐만 생각하는데 저는 그렇지 않다고 말씀드렸죠. 모성 그 자체는 그것보다 훨씬 더 긴 역사를 가지고 있다고 말씀드렸고, 산업혁명 이후에 기껏 수백 년의 역사를 배경으로 해서만 생각할 것이 아니라 인류가 아직까지 수십만 년, 수백만 년 동안 진화해 오면서 모성이라는 것이 어떻게 생겼고 어떤 역할을 했는지에 대해서 그걸 그런 배경에서 생각해 봐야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모성이라는 것이 왜 인간이 이렇게 진화하면서 모성이라는 것이 생겨났느냐 하면은 그게 인간의 생존에 꼭 필요했기 때문에 그렇게 생겨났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얘기는 뭐냐면 모성이 꼭 어머니만 배타적으로 갖고 있는 그런 본성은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 인간이 다 가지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살다가 역사가 흘러오면서 여성에게 그 역할이 주어졌다는 거죠.
이제 그러니까 우리 인류가 앞으로 더 생존하려면 뭐 번성까지는 관두더라도 지금 너무 충분히 번성하고 있으니까, 지나치게 번성하고 있으니까요. 생존하기 위해서는 남성이 가지고 있지만 그게 발현되지 않고 있는 남성의 모성, 어폐가 있는 말 같죠. <laughs> 남성의 모성이라는 게 서로 논리적으로 모순인 것 같지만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남성이 가지고 있는 모성을 찾아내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모성 얘기를 하다 보니까 이제 생각난 겁니다. 우리 기독교는 특히 성서를 연구하는 사람들은 심리학이라는 거를 굉장히 경원했어요. 멀리했습니다. 그러니까 성경을 심리학적으로 이해하는 것, 성경의 심리를, 그러니까 등장인물의 심리를, 심지어는 하나님의 심리를 이렇다 저렇다 얘기하는 것에 대해서 아주 그거는 못할 말이라고 생각했어요. 그거 하면 안 된다고. 뭐 하나님은 그렇다고 칩시다. 저는 그렇다고 치지 않지만 하나님의 심리도 우리가 연구해 봐야 된다고 생각하지만 등장인물들의 심리를 생각해 보는 것을 그건 하면 안 되는 일, 이렇게 생각해 왔어요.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심리학이라는 것에 대한 신뢰가 별로 없었던 겁니다. 그래서 오랫동안 그렇게 살아왔어요. 성경을 연구하는 사람들이 심리학적인 접근을 하는 것을 금기같이 여겨왔는데 지난 세기, 그러니까 20세기 한 중반 이후부터는 사정이 좀 달라졌어요. 그러니까 성서를 심리학적으로 이해하는 것, 성서의 등장인물의 심리를 연구하는 것이 좀 더 많아졌습니다. 지금까지 뭐 대세가 됐다 뭐 이렇게 말할 수 없지만 많아졌어요. 그래서 기독교 자체가 사람의 심리를 중요하게 여기고 있는 겁니다. 지금은 사람의 심리가 그렇게 중요합니다. 우리가 예수라는 분을 알기 위해서는, 예수를 알기 위해서는 예수의 심리를 알아야 된다 라고 제가 이렇게 얘기하면은 몇십 년 전 같으면은 미친놈 이런 소리를 들었어요. 아니, 예수님이 무슨 우리 사람같이 그렇게 뭐 심리를 가지고 있어? 예수님의 심리가 우리가 궁금해할 대상이야? 라고 생각해 왔어요. 근데 지금은 그렇지 않다는 얘기입니다. 우리가 예수를 제대로 알기 위해서는 예수의 심리를 알아야 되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예수님은 뭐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우리가 고백하지만 우리가 아는 예수는 30년간, 기원 후 1세기에 한 30년 동안 이 지상에 발을 붙이고 살았던 그분입니다. 바로.
그걸 우리가 갈릴리 예수라고 부르는 거예요. 예수님의 출생지를 앞에 붙여서 갈릴리 예수라고 부르는 이유는 뭐냐면 철저하게 인간이었다는 겁니다. 갈릴리라는 시공간 안에서 사셨던 분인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를 알려면은 그래서 우리가 알 수 있는 최대 맥시멈은 뭐냐면 그 30년 동안 이 땅에 발을 붙이고 사셨던 그 기간 동안에 예수가 어떤 분이었는가 하는 거예요. 그거를 우리가 아는 겁니다. 그 이외의 거는 다 상상이에요. 상상. 그 이상의 것은 다 상상이지 어떤 자료가 있는 얘기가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근데 우리가 가지고 있는 자료, 이렇게 성경이죠. 신약 성경은 예수님의 심리를 엿볼 수 있는 아주 깊이 들어가서 심층적으로 분석할 만한 자료는 못 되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는 엿볼 수 있을 정도의 자료는 우리에게 제공해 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어떤 언행을 하셨을 때 아이고 하나님의 아들이니까 라고 얘기하면 아무것도 이해할 수가 없어요. 우리가 왜 그런 말을 했고 왜 그런 행동을 했는지 하는 것을 이해하지 못합니다. 아니 하나님의 아들이니까 그건 우리가 알 수 없는 영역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이거 신앙적으로 봐야 된다. 그것도 대답이 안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신앙이라는 것이 그렇게 단편적이고 단면적이 아니거든요. 굉장히 다양한 면을 가지고 있는 입체적인 현실이죠. 그러니까 신앙이라는 말로 이렇게 뭉뚱그려서 얘기할 수 없는 거예요. 예수님이 어떤 말을 하고 어떤 행동을 했다 그랬을 때는 왜 그렇게 했을까? 객관적인 이유뿐 아니라 예수님의 심리 안에, 이 심장 안에, 머리 안에서 어떤 일이 일어났기 때문에, 어떤 일이 일어났기에 저렇게 말씀하고 저렇게 행동했을까라는 것을 알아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를 안다는 것은 철저하게 예수님이 30년 동안 이 땅에서 살았던 그때의 예수가 어떤 분이냐, 그게 1차적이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이런 전제 하에서 보면은, 이런 전제에서 예수님의 행동과 말씀을 이렇게 잘 살펴보면은 제게는 제일 눈에 띄는 게 뭐냐면 당당함이에요. 당당함. 당당합니다. 그렇게 당당할 수가 없어요. 우리가 오해하지 말아야 됩니다. 예수님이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시오. 내가 그대를 편히 쉬게 하겠소. 나는 온유하고 겸손하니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시오. 이렇게 말씀하셨다고 해가지고 예수님이 이렇게 쪼그라들어가지고 그저 겸손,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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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뭐라고 해도 네, 네, 맞아요. 당신 말이 맞아요. 이러셨을 거라고 착각하는데 이건 천만의 말씀이에요. 예수님은 당시의 최고 권력자인, 유대 사회에서 최고 권력자인 빌라도 앞에서도 당당하게 맞섰던 분입니다. 네가 진리를 알아?
이렇게 얘기하셨던 분이에요. 당당하게. 너 지금 네가 하는 짓 뭔지도 몰라 넌. 그렇게 하셨던 분입니다. 얼마나 당당하셨는지 몰라요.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대답 가지고 예수님의 모든 언행을 설명하거나 아니면 신앙이라고 하는 모호한 개념으로 설명해서는 안 된다는 거죠. 그렇게 전제하고 예수님의 행적을 살펴보니까 이런 말이 제가 떠오른 겁니다. 어떤 말이냐면은 사람의 운명을 결정짓는 것은 그 사람의 의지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이 사람의 운명을 결정짓는 것은 그 사람의 의지다. 그 사람이 어떻게 뜻하고 어떻게 밀고 나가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의 운명이 바뀔 수 있다, 이런 말이잖아요. 그런 말이죠. 기독교에서는 이 말을 터무니없는 소리라고 얘기할 겁니다. 이건 불신자들이나 하는 얘기다. 하나님이 다 이끌어 주시고 섭리하시고 이끌어 주시는데 어떻게 자기 운명을 결정짓는 것이 자기 의지라고만 얘기할 수 있느냐라고 말할 겁니다. 그렇지 않겠어요? 여러분도 그렇게 생각하지 않겠어요? 제가 이걸 믿으십시오. 사람의 운명을 결정짓는 것은 그 사람의 의지입니다. 우리 신앙인은 이렇게 살아야 됩니다라고 얘기하면은 조금 찝찝하실 거예요. 저 뭐 잘못 먹고 왔나? 오늘 왜 저러지? 이렇게 생각하실 거라고요. 오만한 거고, 한마디로 얘기하면 오만한 거고 불신앙이고 더 나아가면 신성 모독이라고 얘기할 겁니다. 이 하나님은 안중에도 없는 놈일세? 어떻게 자기 운명을 자기 의지대로 결정한다고 얘기해? 이렇게 얘기할 겁니다. 아마. 그리고 이건 자기 기만이다. 자기도 그렇게 믿지 않으면서, 그러니까 온전히 내 운명을 내가 다 내 의지대로 좌지우지할 수 있다고 믿지 않으면서 그렇게 얘기하는 거다라고 볼 수 있어요. 그렇게 말할 수도 있어요. 그 말이 또 틀린 말은 아닙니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아주 극한적인 무신론자라고 할지라도, 그렇게 하나님이라는 건 전혀 염두에 두지 않고 내가 모든 일을 결정해야 되고 내 의지대로 살아야 되고 내 의지대로 살다 죽는 거다, 내 운명은 그렇게 결정되는 거다라고 입으로 말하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100% 이렇게 살지는 못합니다. 100% 그렇게 순전히 내 의지가 내 삶을 결정한다고 보지는 않아요. 그렇진 않아요. 그러니까 어떤 면에서도 이거는 일정 정도 자기 기만이라는 겁니다. 신앙인의 입장에서 봐서도 저는 그렇게도 안 믿으면서 저렇게 하나님께 뭘 삐져가지고 저런다, 이렇게 말할 수도 있고, 무신론자가 이런 말을 했다 손치더라도 실제는 그렇게 그의 실존이 강하지도 않으면서 저렇게 얘기한다고 얘기할 거예요.
자기 기만이라고 합시다. 그러면 제가 질문하고 싶은 거는 뭐냐면 이런 뭐라 그럴까, 뜬금없는 자신감, 뜬금없는 당당함, 아니면 자기 기만에 가까운 자신감, 이게 정말 나쁘기만 한 걸까? 이게 정말 그렇게 나쁜 걸까? 이게 그냥 오만이라고 딱지 붙여서 다 해결되는 건가? 아니면 불신앙이라고 낙인 찍으면 다 되는 건가? 그렇지만은 않다는 겁니다. 사실 오랫동안 그렇게 여겨왔습니다. 우리 기독교뿐 아니라 대부분의 종교가 오만을 나쁜 거라고 얘기합니다. 자기 기만도 나쁜 거라고 얘기해요. 기독교가 좀 심하죠. 다른 종교보다 더 심해요. 오만한 거는 하나님에 대한 도전이라고 생각하고 이건 아주 나쁜 거라고 얘기하니까. 근데 성경만 그런 건 아니고 기독교만 그런 게 아닙니다. 어떤 철학도 어떤 사상도 어떤 종교도 오만을 덕이라고 얘기하지는 않습니다. 자기 기만을 좋은 거라고 얘기하지 않아요. 다 경계합니다. 다 경계해요. 그건 미덕이 아니라 부덕이에요. 아니면 심지어는 악이라고 얘기합니다. 이블이라고. 오만한 거는 악이에요. 기독교에서는 오만의 죄, 이 오만하기 때문에 선악과를 따먹었다고 얘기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다 나쁜 거예요. 나쁜 거. 기독교뿐 아니라 어떤 사상, 어떤 종교도 다 이 오만과 자기 기만 같은 것을 좋은 거라고 얘기하지는 않았어요. 그런데 20세기 한 중반경부터 이건 이 세상의 학자들의 얘기를 여기서 끌어들어야 됩니다. 어떤 많은 임상심리학자들이 흥미로운 보고를 하기 시작했어요. 어떤 거냐 하면은 병이 걸렸어요. 두 사람이 같은 병이 걸렸는데 그냥 상상해 보는 겁니다. 근데 자기 기만에 가까울 정도로 당당한 사람, 긍정적인 사람과 내 현실을 객관적으로 똑바로 봐야 돼. 내가 지금 놓여있는 상태를 똑바로 보는 것이 나에게 필요해 라고 생각하는 사람, 두 부류의 사람 가운데 빨리 병에서 회복되는 사람은 전자라는 거예요. 이유 없이 근거 없이 당당한 사람, 자기 기만에 가까울 정도로 자기에 대해서 긍정적인 사람이 훨씬 더 빨리 회복되더라는 겁니다. 그리고 좌절을 겪은 후에 빨리 일어서는 사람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자기 기만에 가까울 정도로 당당, 이거 별거 아니야. 내가 할 수 있어. 나는 얼마든지 할 수 있어. 내 운명 내가 개척할 거야 라고 하는 사람이 좌절해서 빨리 일어선다는 거예요. 제 얘기가 아니라 수많은 연구 결과가 쌓여 있다는 거예요. 임상 결과가 쌓여 있다는 겁니다.
사업이나 직업, 뭐 친구, 연인 관계에서 성공하는 사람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당당한 사람이 훨씬 더 성공할 확률이 높다는 겁니다. 그런 경우가 높다는 거예요. 이런 사람들이 다 자기 기만이라고 불러도 크게 틀리지 않는 그런 성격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었다라는 겁니다. 반면에 자기를 객관적으로 본다고, 아주 냉정하게 본다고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은 그 어려움에서 헤어나는데 더 힘들고 더 시간도 많이 걸리고 실패할 확률도 많더라는 거죠. 그래서 요즘은 이 자기 기만이라는 말을 의학적으로 안 쓴다고 해요. 저도 처음 알았어요. 자기 기만이라고 하지 않고 그걸 긍정적인 착각이라는 말을 쓴답니다. 이제 기만이라는 말을 안 쓴대요. 그 정신 무슨 뭐 편람 거기에 기만이라는 말을 안 쓰고 그걸 긍정적 착각이라는 말을 쓴다고 하는 얘기를 그런 글을 읽었습니다. 지난주부터 계속 진화 얘기를 하는데, 우리 진화가, 우리 인간이 수백만 년 동안 진화해 왔잖아요. 이 진화가 우리 인간에게 준 선물 가운데 하나는 우리가 실제보다 더 큰 힘을 가지고 있다고 믿는 믿음이다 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실제 가지고 있는 힘보다 더 큰 힘을 가지고 있다라고 믿게 하는 것, 그건 진화가 우리 인간에게 준 선물이라는 겁니다. 물론 그게 적당해야 되는 거죠. 거의 미친놈처럼 <laughs> 아무것도 없으면서 그냥 이만큼 올라가 있는 그거 아니고 적정한 수준을 유지하는 한도 내에서 그렇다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제가 이런 생각을 하면서 오늘 본문을 읽은 겁니다. 요한복음을 읽어보니까 예수님이 얼마나 자기 기만에 <laughs> 가까울 정도로 당당한 분이었는지, 이거 자기 기만이라고 얘기하면 자꾸 또 무슨 2단이네 3단이네 이렇게 얘기할 것 같은데 <laughs> 예수님이 자기 기만을 가졌다고 이런 미친놈 이럴까 봐 <laughs> 겁이 나긴 하는데, 예수님이 자기 기만이라고 부를 정도, 불러도 그렇게 틀리지 않을 정도로 얼마나 당당했는지 몰라요. 자, 이 얘기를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제가 나는 세상의 빛입니다. 나를 따르는 사람은 어둠 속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을 것입니다. 우리는 이게 아무것도 아닌 글처럼 그냥 읽어요. 근데 예수님이 살았던 시기에 빛이나 이런 거는 굉장히 철학적인 종교적인 최고의 가치예요. 그걸 이게 추상적으로 표현해서 그렇지 이건 자기가 신이라는 얘기입니다. 내가 빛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건 나 신이거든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렇게 얘기하신 겁니다. 나를 따르는 사람은 어둠 속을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게 될 것입니다. 이거 너무 자신만만한 겁니다. 이 얘기를 들었던 청중들이 보기에는 거의 미친놈 수준으로 볼 정도로 당당했던 겁니다. 지나치게 당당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과대망상증 환자처럼 보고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당신의 증언은 참되지 않다. 야, 자기가 자기 자신에 대해서 증언한 놈이 어디 있냐? 그건 남이 해주는 거야. 당신은 빛입니다. 이렇게 얘기해야지. 자기가 자기를 가리켜서 나는 빛이야, 나를 따르는 사람은 어둠 없어, 이렇게 얘기하는 거는 과대망상증 환자거나 정신병자거나 그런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바리새파 사람들이 비교적 조심스럽게 얘기한 겁니다. 아니, 증언을 남이 해주셔야지 <laughs> 어떻게 자기가 증언을 합니까? 그랬더니 나는 그래도 돼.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그거예요. 나는 그래도 돼. 이렇게 얘기하신 겁니다. 긴 얘기 다 생략. 그 뒤에 다 안 읽겠어요. 한마디로 얘기하면 나는 그래도 돼. 왜? 나는 나니까. 나는 하나님과 같이 있는 분이니까. 그런 존재니까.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그렇게 얘기한 거예요, 이 얘기가. 그러니까 이 예수님을 반대하는 사람 입장에서 볼 때는 아, 쟤는 죽여야 되겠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저렇게 신성을 모독하는 인간은 보다 보다 처음 본다. 이렇게 된 겁니다. 복음서를 잘 읽어보면 아까 제가 얘기했던 나는 온유하고 겸손하니, 그거 카모플라지입니다. <laughs> 예수님이 그런 척 한 거예요. 다른 모든 이야기를 보면은 그야말로 그렇게 온유하고 겸손하고 쭈그리고 이게 아유 제가 뭘 제가 뭐, 예수님 그렇게 하신 적이 없어요. 부드럽게 당당합니다. 굉장히 당당해요. 그건 자기 기만이라고 부를 정도로 그렇게 자신감이 있는 겁니다. 저는 예수님이 그 많은 박해와 죽음의 위협과 십자가에 달아 매달아 죽이겠다고 하는 자들이 그렇게 득식을 득식을 거리는데 어떻게 그렇게 인상 쓰지 않고 십자가까지 가셨느냐? 근거 없는 자신감이었다. 인간적으로 보면 근거 없는 자신감이었다고 저는 그렇게 믿습니다. 예수에게는 그게 있었던 거예요. 아주 올바른 진화의 선물을 그 양반이 풍성하게 누리신 겁니다. 그래서 이 얘기는 그야말로 마지막으로 욕먹을 각오하고 <laughs> 하는 얘기인데, 우리는 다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예수님이 십자가상에서 그렇게 처형당했기 때문에 우리가 구원을 누리게 됐다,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렇죠? 여러분이 신앙생활하면서 교회에서 다 그렇게 들어왔잖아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지 않았으면은 우리가 구원의 축복을 못 누린다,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근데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게 됐어요. 어떻게 얘기하냐면, 어떻게 생각하냐면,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서 죽었기 때문이 아니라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서 죽었음에도 불구하고 당신을 따를 제자들이 당신의 일을 계속 이어갈 것을 믿었기 때문에 편안하게 죽을 수 있었다. 저는 그렇게 믿습니다. 그 양반한테는 그런 신뢰가 있었던 거예요. 왜? 당당하니까. 자기만 당당한 게 아니라 당신과 3년 동안 같이 생활했던 당신의 벗들이, 동지들이, 친구들이 이 일을 계속 이어갈 것으로 믿었으니까 거기서 그렇게 좌절하지 않고 십자가상에서 죽음을 감수할 수 있었다. 그런 겁니다. 당신이 죽어야 구원을 이룬다가 아니라 내가 죽어도 구원의 행렬은 계속될 것이다. 그렇게 믿었다는 겁니다. 신앙이라는 것이 원래 비논리적인 겁니다. 다 따져가지고, 제가 엄청 따지는 사람이잖아요. 여러분 아다시피 <laughs> 제가 따지는 사람이에요. 근데 이렇게 따지는 놈도 믿어요. 제가 웬만하면 안 믿습니다. 굉장히 따지는 종류의 인간이거든요. 그런데도 믿어요. 저는 그 논리 이상의 것이 있다고 믿으니까. 대부분의 경우는 그 안에서 놉니다. 다 우리네 삶이 설명되는 범위 안에서, 경험되는 범위 안에서 다 이루어지지요. 근데 그게 다가 아니다. 내가 낙관적인 이유는, 낙천적인 이유는 그게 다가 아니기 때문에, 다가 아니라고 믿기 때문에 그걸 믿는 겁니다. 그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선물이자 우리 인간이 긴 세월 진화해 오면서 스스로 획득한 선물입니다. 여러분, 그 선물을 포기하지 말고 다 누리시기 바랍니다. 제가 싫어하는 복음송이, 가사가 싫은 복음송이 있어요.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서 태어난 사람.
그거 아니에요. 당신은 뛰어넘기 위해서 태어난 사람입니다. 그런 선물을 누리고 있는 사람, 사랑받기 위해서가 아니라 우리가 태어나서 사랑을 누리는 겁니다. 더 길게 얘기하지 않겠습니다. 사람의 운명을 결정짓는 것은 그 사람의 의지 맞습니다. 잠시 묵상하겠습니다.